지금부터 일부 국민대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박정희 대통령의 목소리로 국민교육 헌장 낭독을 듣는 것으로부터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교육장 우리는 적 민족... 사적 사명을 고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어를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독립의 자세를 홍용하고 밖으로 인류공룡에 주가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받는다. 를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당의 토지를개발하고 우리의 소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금융과 실질을 승상하고 경외와 신의 불리박은 상부 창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적동정신을북돋든다 우리의 자애와 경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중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민주정신에 습절한 애국애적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우선에 흘려줄 영광된 공일조국의 안발을 내다보며 신념과 흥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즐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장조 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네, 국민교육 헌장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우리 교육의 국민들의 교육의 지표를 삼기 위하여. 1968년 12월 5일날 제정해서 발표한 것인데 100년을 내다보고 지켜야 할 교육 대결을 94년도 문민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폐지하고 나서 이제 약 30여 년이 지나고 나서 이미 적시한 바와 같이 우리나라는 거의 99.9%가 공산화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반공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족이 우리의 삶을 이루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라는 말을 머리에 가슴에 새기고 우리는 투철하게 반공민주정신을 가지고 우리. 우리나라를 지켜 나가야 할것 같습니다.